떼떼 베떼와 함께하는 세화미술관 이야기, 강익중 작가의 아름다운 강산. 떼떼야, 무슨 일 있어? 다들 화려하고 이쁜데 나는 너무 평범한 것 같아. 그래? 지금 네 모습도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좀 더 특별해 보이고 싶단 말이야. 음, 잠깐 그림이나 보면서 기분 전환이나 해볼까? 캔버스가 손바닥만 하지? 컴퓨터 마우스도 있고 장난감 같은 것도 보이네. 마치 나처럼 평범해. 그래? 그럼 조금만 떨어져서 감상해볼까? 우와! 아까 봤던 조그만 캔버스들이 어마어마하게 느껴져! 그런데 왜 이렇게 크기가 작은 거야? 이 작품을 만든 강익중 작가는 뉴욕에서 미술 공부를 하며 바쁘게 작품 활동을 했다고 해. 간편하게 가지고 다니면서 손쉽게 그려내기 위해선 지금의 크기가 딱 맞았던 거야. 그렇게 만들어진 게 바로 이 아름다운 강산이야. 작고 평범한 일상이 모여 놀랄 만큼 멋진 우리 모습을 만들어내고 있어. 사소한 이야기가 모여 이렇게 거대한 작품으로 보인다는 게 놀라워. 응, 우리의 하루하루가 모여 아름다운 강산처럼 감동적인 모습이 되는 것이겠지?